레디 어떻게 하지?
20.
걔 준비 있어요. 메모에서 뒤로 가게 하신 다음에.
준비됨.
어,
사라졌는데?
나갔어.
나갔어요.
<laughs> 이런.
<laughs> 그냥 가버린 거 아니야? 뒤로 가기가 아니라?
야, 야. 다시 초대해드렸습니다.
레디했어.
오케이.
예?
응?
제
나나 언니.
안 됐다.
나징어 게임. 네, good.
됐다.
<laughs>
<laughs>
나 시작합니다.
그러네.
Go!
네.
어, 이거 보드게임이네. 이거 완전 마리오 파티 아니냐?
맞아요.
어, 비슷해.
그렇던데.
랄랄라.
영혼을 풀어주세요.
아, 규칙이 좀 다르다.
아.
할로윈 그거라서 좀 다른가 보다.
저게 열쇠인가?
이게 마리오 파티로 따지면 스타죠, 스타.
어?
오, 쫓아오는 것도 있네.
오.
아. <laughs> 어, 뭐야.
먼저 갑니다, 나나양님.
사기네.
나와.
<laughs> 어깨빵 오졌다, 방금. 어, 왜 일로 왔대?
어.
<laughs>
뿡이 이세카이로 갔는데.
<laughs>
<laughs> 이게 뭔 키가, 아, 맵이 아예 안 보이는 건가?
이거 그니까 맵 원래 안 보여주는 것 같고 그 노란색 줄이 있거든요. 그게 이제 유령 풀어주러 가는 길인 것 같아요. 근데 반대로 가시네.
아. 어?
뭐.
또 간다.
<laughs>
<laughs>
잠깐만.
많이 가네, 다들 이세카이로드.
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점점 같이 줘.
언니 거기에
이거
잠깐, 누가
나
말가면 누구야, 이거?
깔아줬다.
미끄러졌어.
<laughs>
<laughs> 아, 나 제대로 안 봐서 미끄러졌다.
말가면 누구야?
에반데.
말가면 누구야? 아니, 어떻게 피하는 거야?
아, 다른 데 보다가 그냥 혼자 죽었네.
<laughs> 포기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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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해.
아, 고피디 진짜 왜 그러세요?
<laughs> 내가 버텼다.
아.
이거 악의적이에요, 고피디 너무.
예.
아니, 잘하는 사람부터 찾아야지.
이거 업보 쌓으시는 거예요. 저 이제 저 참을 수 없어요.
참지마, 참지마.
화내줘, 화내줘. 설마 지정해서 쏠 수 있는 건 아니겠지? 어? 아, 본인이 날아가는 거네?
혹시, 아, 우와.
와.
아, 잠시만. 아니, 이거 뭐니? 제발.
꼬챙이 됐어. <laughs>
<laughs>
고인님, 이걸 이렇게 돌려주시네요.
원래
아니,
어?
어떡해?
뭐야. 본인이 떨군 거 본인이 다 가져가네?
이러면 어떻게 돼?
어떻게 되는 거지?
그니까 이러면 어떻게 돼?
이거 죽을 것 같은데, 이거.
어떻게 되지? 일단 가보면 뭐
근데 옆으로 가도 죽어.
궁금하긴 해.
어?
안 죽어?
쟤 지나가 주시겠지.
이걸 안 죽어?
한 바퀴 다 돌고 죽이러 댕기나 봐.
아.
아, 달다.
<laughs>
아, 너무 맛있다. 아, 달아. 아, 너무 달아.
<laughs>
너무, 이 썩을 것 같아. <laughs>
부럽다.
쟤 썩어버렸으면.
휴.
다들 같은 데 있네.
나이스!
안 돼! 잠깐만!
이 썩을 것 같아!
안 돼! 이거를.
다들 그거 맞아?
아니, 왜 바로 앞에 있는 뿡이 안 죽이고 날 죽이는 거야?
이 썩을 것 같아!
<laughs> 썩어버렸으면 좋겠다. <laughs>
아이씨.
스페이스랑 Q구나.
한 20초만 버티면 이긴다.
레디 해주세요.
죄송해요. 점프키가 뭐죠?
봐주는 거 없어요.
스페이스바요.
스페이스 바요.
숙이는 건 뭐죠?
큐요. <laughs> 아니, 큐를 안 읽고
Q요.
감사합니다.
레디라면 어떡해.
<laughs>
<laughs>
Q. 아, 조금씩 밀리네, 맞으면.
누구 맞았다.
Q. 누가 이미 가셨는데. 잘못했다! <laughs> 꼬였다.
아. 아! 아!
이걸?
안 돼!
나나 언니가?
아, 뭐야.
아니, 왜 이렇게 잘해?
피지컬 뭐야.
<laughs> 겁나 잘하는데.
뭐야, 나 죽었어? 나 언제 죽었어?
<laughs> 죽은 줄도 몰랐어.
아, 뿡이가 진짜 잘하네.
아니, 내가 말이 아니었단 말이야?
아. <laughs> 오.
오?
아이,
어.
왜 빗나가?
느려요.
와.
멋져요도 있어?
그렇네요.
반손 뭐야.
아니, 얼마나 빨리 쏴야 되는 거야?
약간 예샷 갈겨야 되는 것 같은데, 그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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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와, 화면으로 다 썼어.
<laughs>
아. <laughs>
다 발라서 하는 거 개웃기네.
다 같이 있었어. <laughs> 느렸다.
아, 처음에 뭔지 이해를 못했네.
예.
예. 믿음이다.
실수를 너무 많이 했다.
하지만 그래봤자 두 개야, 열쇠가. 다음에 난 미래가 없어. 나는 이걸 이기려고 먹는 게 아니라 까오를 생각해서 먹는 건데.
<laughs>
가지가 티배깅해.
아니, <laughs> 아니 날아가는 사람.
가지가 티배깅했어. 아, 나 한 개 없잖아.
언니 미안해.
선물이 두 개 됐잖아.
<laughs> 나도 이기고 싶었어. 안 돼! payback 서비스 했다!
아니,
잠깐만. <laughs> Payback 서비스 했어.
<gasps>
어.
아니, 이럴 수가.
야, 이걸 갖다 주네.
아니, 아, 이게 팔이 나왔더라면. 언니, 잠깐만.
<laughs>
언니 이미.
네, 이거 괘씸하긴 했어. 아니, 이건 뭐야?
어?
아니, 이건 뭐야?
뭐야?
언니, 고마워.
아니, 심지어
나
아, 뭐야? 이거 왜 두 개야?
2를 뽑았어? 이거 뭐야, 이거?
잠깐만. 싸서 죽는데?
아니. <laughs>
뭐야?
언니.
띠용?
아, 진짜 꿀잼.
언니.
뭐, 이거 괴물도 치나?
위.
와, 도착한다. 안 돼. 열쇠가 없다, 뿡이. 40개가 안 되는데. 아니, 이러면?
아.
아니, 이러면?
어?
<laughs> 잠깐만, 이거까지 계산을
완벽한 계산.
우와!
했다고?
완벽한 계산.
와, 이거까지 계산을 해?
스노우 스핀.
잉어 구슬치기 같은 건가?
다른 애를 쳐라고.
응, 응.
아, 귀여워.
귀엽다. <laughs> 훌라.
귀여워. 어?
<laughs> 죄송해요. 이렇게 빨리 죽으실 줄은.
<laughs>
아?
<laughs>
아!
아?
언니 미안해. 아!
뭐야, 나 가만히 있었는데 이게
아니, 이거 왜 떨어져? 분명히 키를 저렇게 안 눌렀는데.
어, 승리법 알았다.
이거 구르면 구를수록 커지네.
<laughs>
뭐야? 승리법 알았다. 가만히 있으면 돼.
<laughs> 아니, 왜 어째서.
<laughs> 나나양 어때? 이것이 Korean traditional game.
<laughs>
이게 바로 Korean traditional game 구슬치기라는 거야. 알겠어?
아, 이거를!
아, 깐부 아니었냐고.
언니, 김뿡 죽여줘. <laughs>
이번엔
무빙?
언니는 할 수 있어. 김뿡 이겨줘야 돼.
아우!
<laughs>
1등이야.
아, 공동 2등이라도 했다.
아.
<laughs>
어, 끝났네?
끝났어?
뭐야? 오케이.
와.
기대합니다.
인.
Thank you.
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멋있다.
요.
예.
와.
나나양 언니인가? 어, 나네?
오!
언니 이거 오케이 나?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도 주겠지?
와.
이건 뿡이겠다.
Thank you.
뿡이.
감사합니다.
아.
아, 선물을 널 다시 내려와.
<laughs> 근데 올라갈 때 너무 되게 앙증맞게 올라간다.
<laughs> 아니, 뭐야, 벌써 끝이야.
끝났는데?
너무 떨린다. 나 아니야? 나 아니야?
쌉 thank you!
어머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이렇게 되면 사실 3, 4등 의미 없다고 봐야.
자, 감옥에 누가 들어가야 있는데.
1등만 세상에.
<laughs>
<laughs>
아, 그래서 이게 오징어 게임이죠? 여기 탈락하겠는데. <laughs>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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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아,
이
왜 이런 일이.
아.
자식이 그냥 이 자식이 이 자식이
왜?
<laughs> 나 2등이네.
이 자식이
나 왜 트로피 3개지?
이 자식이 이 자식이.
오.
수고해요.
이렇게 나가죠?
고생하셨어요.
아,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이 슈마파보다 아니, 슈마파보다 살짝 긴 것 같기도 하고, 느낌상.
여기 파티랑 하면은 국밥이네요. 질수가.
뭐, 에?
뭐?
<laughs>
네?
<laughs>
예?
아니에요.
<laughs> 이거 양아 아니에요?
든든하네요.
야한 논란 아니에요? <laughs>
에이.
어쩐지 시작할 때 품매 하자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. 그 승부조작 혐의로 이거.
제가 하자고 한 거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 난디. <laughs>